그걸 내가 안 해봤으면 통번역에 대한 약간 로망이나 이런 게 계속 있었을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음?
로망이 없어졌어. Uncle Aussie입니다.
네, 아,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자주 뵙는 것 같기도 하고 Brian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해볼까 하냐면 우리 Brian 또 선생님께서 네, 선생님 반말할까?
네, 네. 아, 그래, 그게 편할 것 같아. 음, 음,
<laughs> Brian 너가 그 맥쿼리 대학교 통번역학과 석사를 졸업했잖아.
음, 음, 음,
그래서 통번역 석사에 대한 수요점들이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뜨문뜨문 있는 편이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정보를 공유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이 자리를 마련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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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통번역을 들어가기 위한 호주의 이제 대학교 석사과정 어떠한 조건이 좀 있나요?
네, 음. 어, 호주 통번역 대학원은 입학하기 위해서는 뭐 다른 대학원과 마찬가지로 아이엘츠 점수가 있어야 되겠고요.
음, 음, 네,
그리고 뭐 학사학위가 있어야 되겠죠. 어, 아이엘츠 점수는 그 입학 그 조건 까다롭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억이 맞다면 뭐 학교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맥쿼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아이엘츠가 오버롤이 육 점 오 정도?
음, 육 점 오.
어, 생각보다 낮죠. 육 점 오에 each band가 육 점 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 정도 점수를 맞추면 웬만하면은
아, 음, 학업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나?
있어요. 아, 반말하기로 했지? 어, 있지. 그거 맞춰서 가면은 개작살 나지.
어, 어. 계좌 아, 피똥 싸.
어, P똥 싸. 그 왜냐면 과제가 이제 번역 과제가 있고 통역은 이제 실질적으로 뭐 interpreting practice라고 해서 실제 부스에 들어가서 통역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자기 실력이 너무 없다 하면은 통역 번역은 그나마 좀 낫잖아.
어, 음, 음,
번역은 집에 가서 좀 찾아볼 수도 있고 그런데 통역 같은 경우는 부스에 들어가서 내가 통역하는 걸 우리 반 친구들이 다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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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급생들이. 그럼 어떻겠어?
좀 뻔뻔해야 되겠네.
어, 지금 하는 걸 통역을 한다고 해봐.
어, 어, 음,
이 캐주얼한 거지만 이걸 한국어로, 아, 한국어래. 영어로 한다고 해봐. 뭐 그 반대도 있겠지. 영어를 한국어로.
음, 음,
근데 만약에 막 소설 쓰고 있어.
음.
그러면, 아, 물론 그 동급생들이 나쁜 친구들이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이 좀 그럴 거야.
아, 그렇지.
그러니까 육 점 오를 맞춰서 들어간다라는 건 내 생각에는 뭐 그렇게 바람직한 것 같지는 않고, 음, 그거는 기본이고,
육 점 오는 기본이다. 그리고 어떤 학생들은 통번역을 공부하면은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영어를 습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도 있거든.
음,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나?
그건 미친 생각이라고 생각해. <laughs> 그거는 왜냐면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어,
왜냐면 우리나라 통번역 대학원을 나온 그 지인들도 좀 있으니까 뭐 한국 외대도 있고 뭐 이대도 있겠지.
음,
음, 여기 같은 경우는 입학 자체가 까다로워.
음.
아이엘츠 육 점 오로 명함을 내비, 뭐, 내비쳤다가 그냥 바로 찍히는 그런 수준?
한국에도 아이엘츠 내나 토플로 내겠지, 그지?
아예 내지도 않아.
아,
그럼 실질적으로 진짜 이 사람의 통번역 스킬이 있는지를 판가름을 해. 어, 교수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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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 어, 내가 알기로는 통역학과랑 번역학과도 이렇게 어, 나뉘어져 있어.
인터뷰를 하고, 어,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거는 뭐 아이엘츠를 뭐 육 점 오가 아니고 육 점 오 할아버지 팔 점 영 낸다고 해도 안 받아줘.
음,
어, 그럼 뭐 어쩌라는 거야? 네 통역 스킬이 있어? 영어에 대해서 조예가 깊니? 그걸 물어보기 때문에 어, 한국 그 대학원에 입학하는 게 입학 자체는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해.
음,
근데 졸업해가지고 자기가 필드에서 활동하는 거는 똑같지.
아, 음, 그렇구나.
어, 어느 정도 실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뭐 이제 졸업하고 나서는 자기 역량에 따라서 취업을 하고 또 활동을 할 수 있는 거라서 그건 다른 문제고 입학 자체는 호주 쪽이 조금 더 수월하다고 봐.
음, 음. 호주 통번역 대학교의 학업 난이도는 좀 어떻게 되는 것 같아?
음. 난이도 같은 경우는 뭐 국내 통번역대학원 내가 다니진 않았지만은 간접적으로 들은 바에 의하면 국내 통번역대학원은 상당히 좀 어렵다고 많이 들었어.
아,
어, 정말 스터디도 이제 학과 공부가 끝나고 어, 수업 클래스가 끝나면 하루 종일 스터디를 할 정도로 되게 빡세다고 들었는데 호주 같은 경우도 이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느슨한 건 있을 거야.
음, 음. 공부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내가 그때 볼 때.
아, 나는 그랬어. 나는 그랬는데 이게 결국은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음,
졸업하는데 크게 뭐 어려움은 없을 거야. 근데 한국은 졸업하는데도 그게 쉽지가 않다 들었어.
음.
석사를 취득, 취득하는데.
아, 오케이.
근데 통번역을 해외 이제 호주 통번역 대학원 같은 경우는 물론 거기도 졸업은 쉽지는 않겠지만 웬만하면 동급생들이 하는 수준으로 내가 계속 열심히 공부를 한다면 졸업은 웬만하면 하는 편이야.
음,
하지만 그 후에 어쩌겠냐 이 말이지.
음. 그지?
어,
근데 그게 있잖아. 호주에서는 이제 나티 자격증이라고 해서 뭐 통번역 자격증을 이제 우리가 보통 뭐 석사를 한다면 상급을 목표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게 왜, 하게 되는데 몇 명 정도가 자격증을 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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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한 기수의 한 기수의 이제 번역 같은 경우에 삼 급은 뭐 한두 명 나와.
음.
어, 뛰어난 친구들 한두 명 나오고 통역 같은 경우에는 일 년이 아니고 몇 년 단위로 어, 약간 명예전당에 올라갈 정도의 수준으로 어, 어, 훨씬 어렵지.
아, 음. 통역이 훨씬 더 어렵다고 들었는데 그렇구나.
훨씬 어렵지.
아, 어,
훨씬 어려워. 물론 번역도 어려워.
어,
근데 번역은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명씩은 나오는 걸 보면 어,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좀 수월한 편이고 통역은 야, 받았다고?
음, 음.
약간 이런 느낌.
아, 대단하구나.
어, 대단한 거지. 어, 대단해.
어, 이런 느낌?
음,
어, 오케이.
음.
그러면은 이 학업 과정이 영어를 배우러 오는 과정은 아니라고 그랬잖아.
그건 절대 아니고, 어, 어,
그러면 그 속에서 그냥 이렇게 brief하게 얘기한다면은 어떤 것들을 배워나가는 거야?
음. 배워나가는 것은 이제 A라는 언어를 B로 바꾸는 그게 통역이든 번역이든 그런 스킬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어, 실력을 좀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
응, 음,
그러니까 번역을 하면 과제를 해서 내면 교수님들이 크리틱을 해주셔.
아,
아, 이런 번역은 조금 바람직하지 못하다. 이런 부분에서 네가 향상시켜야 될 그런 부분이 있다.
음, 음,
어, 그리고 통역도 마찬가지지.
음,
통역을 하는 과정에서 뭐 어, 이거를 이렇게 옮겨 통역했을 때 좀 바람직하지 못하다.
음,
뭐 그런 것들을 알려주시지. 이렇게 하면 좀 향상될 수 있겠다. 그런 거.
음, 음.
어, memory span 연습도 많이 하고.
아.
음,
그러면은 그 통번역 학과를 졸업하면은 이제 진로라든지 취업이라든지 이게 굉장한 관건이잖아.
음. 그거 중요하지. 음, 음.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돼?
나는 통번역대학원을 호주가 입학이 조금 수월하다고 해도 어차피 졸업하는 과정에서는 상당히 많은 공부를 하게 되거든.
음,
영어를 배우기보다는 내가 여기를 졸업하기 위해서는 공부를 어쨌든 해야 돼.
아,
어, 하지 않으면 졸업하는 게 쉽지는 않겠지. 그래도 뭐 어거지로 졸업을 한다고 해도 의미가 없어.
그지.
그래서 분위기가 공부를 하게끔 하는 분위기긴 해.
음, 음,
왜냐면은 다른 동급생들은 다 그 스터디 파트너를 만들어서 계속 통역 연습을 하고 번역을 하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그 과정에서 영어 실력이 향상이 되는 거는 있긴 하겠지.
음.
그 졸업 후 진로 얘기했잖아, 지금.
그렇지.
음, 그 질문이었지? 어, 취업.
취업이랑, 어,
동기들 기준으로 볼게. 이 앞으로 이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
음,
그냥 동기들 기준으로 보면 다 취업이 잘 됐어.
음.
뭐 환경부라든가, 뭐 나도 들어갔었고, 뭐,
다시 대부분 다 돌아오는구나. 그지? 왜냐하면 지금 이게 중장기 부족 직업군도 안 들어있고, 어,
음. 통번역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한국으로 리턴할 그런 계획으로 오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아, 오케이. 어,
어, 근데 한국에서 공공기관에 뭐 통번역 관련 그런 무기계약직이나 정규직들이 있어.
음,
그게 보통 조건이 통번역대학원 졸업 이상이야.
음, 음, 음.
어, 통번역대학원 졸업 이상. 물론 통번역 대학원 졸업 안 해도 관련 학사를 공부하고 뭐 칠 년인가 뭐 경력 있으면은 내볼 수는 있어.
아,
근데 칠 년의 경력을 쌓는 건 쉽지는 않잖아.
그럼 기본적으로 석사를 다 하게 되는 상황들이 되네.
음. 어, 그러면 내가 일단 그 서류 전형에서는 일단 뭐 프리 패스라고 보면 돼. 거의 웬만하면 자소서를 뭐 빠, 빠지 않는 이상은 웬만하면 돼.
음, 음, 음. 아,
이제 그 후에는 이제 자기 통역 실력으로 이제 입증을 해야 되겠지?
어,
근데 이 그 과정에서 석사를 취득했다?
어,
근데 저 실력이 그렇게 별로 없어.
음.
그럼 어차피 취업 안 돼. 근데 대부분 아까 얘기했잖아.
아,
그 졸업을 하는 과정에서 거의 대부분 열심히 노력을 한다고.
그지.
그러니까 동기들 중에서는 이쪽을 목표로 나는 통번역사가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공부한 친구들은 다 취업을 한 상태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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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공공기관에 다 취업을 해서 안정적이잖아. 음, 근데 뭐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는 해.
아, 그치. 예, 음,
어, 그러니까 이것도 생각해봐야지. 자기가 이거 A라는 언어를 B로 바꿨을 때 번역이든 통역이든 거기에 대해서 희열을 느끼는지.
음, 음.
거기 희열을 느끼는 좀 미친놈들 좀 그런가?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
너 희열을 느꼈냐?
나는 전혀 못 느꼈어.
어. 그래서 너 공공기관 다 발차고 나왔잖아.
나는 감흥이 없었어.
응?
나는 어떻게 뭐 정말 운이 좋게도 내 실력에 비해서 뭐 아, 들어갔지. 여러 군데를 들어갔는데 어, 거기도 이제 어, 불러주셔서 갈 뻔했는데 어, 근데 어, 입사 그거 인터뷰는 반나절을 봤어.
전에 아랍에미리트 간다고 뭐 한국전력? 한국전력 통번역? 어. 다 인터뷰 보고 그렇게 하잖아, 그지? 그냥 아, 어, 어,
어, 여섯 시간을 봤어. 아주 진이 빠져. 근데 어쨌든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거. 그게 그것도 지원 자격이 통번역대학원 졸업자였거든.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이게 너무 좋고 그런 분들이 근데 의외로 많아.
음, 음. 아, 어.
어, 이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런 뭐
A라는 언어를 B로 완벽하게 옮겼을 때 희열을 막 느끼고 만족감이 어,
어우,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재밌고. 근데 나도 그걸 가끔 느끼긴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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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뭄에 콩나듯 가끔 느끼긴 했는데 그거를 계속 어느 정도 일정 수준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 너무 좋, 재밌어 하고.
어, 어.
어, 그런 사람들한테는 너무 좋은 직업이야.
성향 매칭이 좀 돼야 되겠구나. 그럼 이 얘기를 쭉 들어보면 결국 내 얘기가 아니라 남의 얘기를 또 다른 언어로 변경하는 거에 대한 기술적인 접근이잖아.
그치? 음, 어, 맞아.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너가 생각할 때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기에 맞고 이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 도전을 하면 안 될 거다.
음, 어, 음.
어, 라는 얘기를 좀 해줄 수 있나?
Stay hungry, stay foolish.
어, 아, 몰라.
누가 얘기했어? 어, 스티브 잡스가 <laughs> 얘기했거든.
<laughs> 아, 그래.
Stay foolish가 멍청하게 살아라 이게 아니고 우직하게 네가 가던 길을 쭉 걸어 나가라 이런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 세계의 트렌드가 어떻든 간에 나는 이 일이 좋아.
음,
그리고 이 일을 꾸준히 해나갈 그런 뭐 동력이 있고 그런 끈기도 있어.
음, 음,
그리고 이 언어라는 것을 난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새로운 걸 배워나가고 근데 이제 이 통역이라는 것도 어떤 시대의 흐름이나 이런 변화를 알지 못하면 통역을 못하잖아.
아, 음,
예를 들어서 코로나를 발음을 이상하게 하면 안 되잖아.
음, 음,
못 알아들을 거 아니야. 그런 계속 꾸준히 공부하는 거에서 새로운 걸 접하는데 좀 흥미를 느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너무 좋은 그런 직업이 아닐까.
그렇구나. 어,
어, 자기 개발에 욕심이 또 많은 친구들.
어.
그러면은 해볼 만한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어떠한 이거를 좀 뭐라 그럴까?
음, 음,
내가 뭐 금전적인 성취나 개인적인 성취나 뭐 이런 좀 비즈니스적인 접근이나 그런 좀 욕망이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이, 이 학업은 성향적으로 좀 말칭이 안 되는 학업이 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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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내가 이거를 공부해서 나와서 이걸로 돈을 많이 벌겠다.
음, 음.
많이 벌 수도 있겠지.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그 저기 옛날에 티칭했던 교수님 얘기도 했었잖아.
음, 음.
프랑스인인데 어,
아, 그분. 프랑스인이었지, 그치?
음,
그분은 이제 프랑스어랑 영어를 이제 통역하는 분이었는데, 유엔에 계셨, 유엔에서 통역을 하셨던.
어, 유엔에 있었어?
어, 어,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위장약을 달고 사셨다.
어, 어.
이렇게 했는데, 그분은 그 일을 좋아하셨는지 모르겠어, 사실.
아, 우리 어, 위장약을 달고 살 정도로 신경이 예민했어.
어, 근데 스트레스가 좀 있었던 건데, 근데 그분은 실력이 그렇게 좋으셨잖아.
아, 아,
근데 그 일은 어떻게 보면 안 맞았을 수도 있는 거고.
유엔이기도 하고, 잉?
어, 스트레스가 없을 수가 없지, 모든 일이.
어, 어, 어.
근데 동기들을 보면은 상대적으로 스트레스를 적게 받으면서 계속 공부하면서 업무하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잖아.
음,
계속 영어를 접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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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친구들이 내가 볼 땐 좀 더 많지 않나.
아,
근데 음, 좀 이거를 사업적인 부분으로 내가 활용해서 어, 좀 수익을 내겠다 하는 사람들은 뭐 생각보다는 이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어, 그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아, 아.
어,
그래. 오늘 이 통번역에 대해 가지고 간혹 문의 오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유익한 얘기가 어, 되지 않았나 싶고, 그리고 이 나중에 취업 부분도 되게 좀 나는 어떤 식으로 취업을 하는가 이런 것도 고민했는데, 여기 오니까 뭐 국가에서 하는 관공서나 국가에서 뭐 통번역사들을 모집하는 쪽에다가 웬만큼 다 취업이 되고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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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일단은 내가 서류 전형에서 통과가 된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거잖아.
어, 아, 그렇지.
음, 그다음부터는 이제 자기 능력이야.
음, 음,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지. 약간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능력이 출중한 것 같다.
음,
또는 그런 능력을 갖출 수 있을 것 같다.
음,
라고 하면 도전인 거고, 그게 아니고, 아, 씨, 뭐 나는 뭐 거기서 공부하고 나서 뭐 취업 될까?
어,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좀 고민을 더 해봐야 되겠지.
음, 오케이.
음.
예.
그리고 하나 더, 내가 이제 강사 생활을 오래 했었잖아, 예전에.
아,
강사분들도 의외로 많아.
아, 아,
영어 강사분들이. 왜냐하면 내가 영어 강사를 쭉 할 수 있을까?
어.
어, 너무 길어지나? 통, 내가 약간 too much talker라.
아니야, 아니야. 아, 투머치 토크 맞아.
어, 영어 강사를 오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감은 누구나 강사라면 가지고 있을 거야.
어, 어, 어. 음.
그건 어떤 직종이든 똑같겠지만, 그래서 약간 다른 진로를 생각하는데, 그게 저희가 이제 배운 게 도둑질하고 영어니까 영어랑 관련된 일이 뭐가 없을까?
아, 아. 음, 음,
외국계 취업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러면 자기 영어 언어 실력으로 이제 도전할 수 있는 게 통번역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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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의외로 많았어, 그런 분들이. 근데 그분들이 갔다 와서 통번역사를 많이 하시냐? 안 해.
아,
강사로 보통 다시 리턴을 하셔.
음,
그게 또 약간 편하기도 하겠고. 근데 나는 어쨌든 통번역을 한번 해봤잖아.
음, 음.
난 좋았던 것 같아. 경험을 해봤잖아.
아, 아,
후회가 없잖아. 가성비 뭐 기회비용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인생 한 번뿐인데, 그걸 내가 안 해봤으면 통번역에 대한 약간 로망이나 이런 게 계속 있었을 것 같아.
음.
근데 지금은 음?
로망이 없어졌어.
상당히 빨리 없어졌는데, <laughs> 아, 왜냐면 이게 성향이야.
그래, 성향이지.
어, 성향인데 나는 이거가 안 맞아 잘.
말 들어보니까 성향이네. 어.
음. 너도 알겠지만 빨리빨리 돌아다니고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는 되게 어, 좋은 선택을 했던 것 같고, 어, 그리고 좋은 경험이었고, 그럼 공공기관에서 또 일을 해봤다는 게.
오케이. 음,
그래서 이런 뭐 강산 강사인데 뭐 통번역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어, 충분히 가능하다.
네, 네.
어, 오히려 더 잘할 수도 있겠다.
음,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이 탄탄하니까.
네. 더 말을 많이 할 것 같으니까 요 정도에서 끊어야 될 것 같은데 끊어드릴게요.
어, 어, 그치. 아, 끊어주세요.
네.
네.
아, 깔끔하게.
아니면 뭐 또 일 박 이 일 갑니다.
그래서 오늘 누군가가 통번역 고민을 한다면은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음. 네.
예. 그리고 어, 저희 호주 사는 사람들 Uncle Aussie, 네, 그 만약에 통번역 학과에 대해서 진학을 좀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 설명란에다가 저희 상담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뭐 연락을 주시면은 그에 대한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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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고마워잉.
네.
네.
음, 그래, 그래.
끝.